럭셔리 여행 다녀온 스타 십삼 위는 현아 던님입니다.
아, 그냥 방콕이 지금까지 줄임말이었어요?
와우.
그렇나 봐요.
음.
처음 알았어요.
음, 나 처음 알았어. 알고 보면 태국은 K-팝과 매우 밀접한 나라인데요. 투피엠 닉쿤, 갓세븐 뱀뱀, 블랙핑크 리사,
아우,
아.
엔시티 텐,
캐머.
아, 아우,
아이들의 민니까지. 실력 있는 아이돌을 낳은 나라 태국.
태국 스타들 많죠.
이곳의 명실상부 K-팝 대표 커플 현아 던님이 태국의 수도 방콕을 여행했다는데요.
아, 현아 던.
여행 마니아 현아 던 커플이 방문한 태국의 hot place. 어디일지 함께 떠나볼까요? 아, 태국 좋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태국은 동남아시아의 인도차이나 반도 중앙에 위치해 있는데요. 인천공항에서 설레는 마음으로 비행기를 타고 출발! 만약 현아 던 커플이 휴가 분위기를 한껏 내기 위해서 비싼 프레스티지석을 타고 갔다면 일 인 비행기 왕복 금액만 최대 약 백팔십만 원.
와, 비행기 값만 백팔십.
어우.
그쵸. 벌써부터 고급진 여행의 향기가 풍기죠.
음, 고급지다.
아, 냄새를 맡고 계시는군요. 호텔 요리 뺨치는 기내식을 먹고 백팔십 도 누워 잠시 휴식을 취하면서
좋다.
아우, 저때 기분 너무 좋죠.
약 다섯 시간 삼십 분의 비행을 하면 도착하는 동남아시아의 대표 도시 방콕.
방콕 너무 좋아.
태국의 수도 방콕은 태국 문화와 트렌드의 중심지로 이천십팔 년 기준 아시아 태평양 백육십일 개 지역 중 전 세계 방문객이 가장 많이 찾은 도시 일 위로 꼽히는 여행지인데요.
아, 인기가 엄청나구나.
그니까요.
연중 여름 도시로 늘 덥지만 여름 휴가 기분 제대로 내기에는 방콕만한 곳이 없죠. 그리고 방콕은 과거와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는 곳인데요.
아, 맞아요.
태국의 랜드마크이자 방콕의 필수 명소인 방콕 왕궁부터 방콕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배낭여행자의 성지 카오산 로드,
아, 너무 좋지.
카오산 로드,
가보고 싶어.
사만 평 크기의 짜뚜짝 시장, 시장 가운데 기차가 지나가는 맥블렁 시장,
짜뚜짝. 응?
저 기차 지나갈 때 확 걷어버리잖아.
아, 진짜요?
기차 지나가면 다시 자판을 내놓고.
우와.
아.
그 외 다양한 야시장에서 먹는 먹거리까지
아, 태국 음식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어요.
팟타이, 쌀국수, 똠양꿍 등 걸음마다 백종원님을 멈춰서게 만든 방콕의 길거리. 여기가 바로 미식의 천국입니다.
아.
매력이 넘쳐요.
그렇다면 매력 폭발하는 도시 방콕에 도착한 현아 던 커플이 어떤 호텔을 선택했는지 체크해봐야겠죠?
네.
바로 방콕 중심가에 위치한 S호텔인데요.
S?
예스 호텔.
음?
방콕의 폐와도 같은 룸피니 공원view와
어우.
뷰.
도시의 스카이라인까지 즐길 수 있는 S호텔은요.
물, 지구, 나무, 금속, 불 다섯 개의 테마에 맞춰 디자인한 호텔로
오.
프랑스를 대표하는 유명 디자이너 크리스티앙 라크루아가 디자인에 참여해 세계 호텔가가 주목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호텔을 이용한 여행객들의 후기에 따르면 호텔 내 알 레스토랑은 음식 종류도 많고 맛도 보장된 곳으로 여행자들뿐만 아니라 현지인들도 많이 찾는 곳이라 하는데요.
와.
현지인까지 찾으면 진짜 맛있나 보다.
그니깐요. 그니깐요.
특히 조식이 훌륭하다고 하네요.
아.
아이고야, 맛있겠다.
진짜 맛있었어요.
이 호텔의 유명한 점은 또 있는데요. 바로 풀 파티!
와우. 저런 광경 안 본지 너무 오래됐다.
그렇죠.
풀파티 웬일이야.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 호텔의 인피니티 풀과 루프탑 정원에서 펼쳐지는 이 풀 파티에서는 세계 각국의 여행자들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우, 저 사람 많은 거 봐. 와.
시원하겠다, 진짜.
지금은 잠시 중단됐지만 나중에 꼭 한번 참여해보고 싶네요. 와.
우와, 미쳤다.
방콕 와서 여기 안 오면 이제 방콕 와, 온 것도 아니야 이제.
이 완벽한 S호텔에서 K-POP 브이아이피 현아 던 커플이 만약 룸피니 공원 전경이 쫙 보이고 높은 층고의 럭셔리한 가구들로 꽉 채워진 S호텔의 브이아이피 스위트룸을 이용했을 시 그 가격이 얼마일지 궁금해지는데요.
아, 씨, 엄청 비쌀 것 같은데.
성인 두 명 기준으로 일 박에 무려
과연?
약 백팔십만 원.
와.
아이고야.
고급진 방콕 여행을 원한다면 flex할 만한 금액이죠. 누구보다 발빠르게 방콕 여행 즐기고 온 현아 던님 너무 부럽네요.
여러분들 두 번 가세요. 아셨죠?
하루빨리 상황이 좋아져서 또 다른 여행지에서 꽁냥꽁냥한 두 분의 모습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럭셔리 여행 다녀온 스타 십삼 위는 일 박 추정 여행비 약 삼백육십만 원에 태국 방콕을 다녀온 현아 던님이었습니다.